오늘은 용암을 피해라 하고 하늘에서 용암이 떨어진다면 는 2편을 될지도 모르겠네요. <laughs> 일단 용암 피해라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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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뭐야? 당구면 되는 건가? 시작. 레버. 용암을 피해라. 안녕하세요. 거대 저택 필요한 것입니다. 어, 진짜요? 근데 이거 잘못 들어오나? 처음에 올린 거라서 부족할 수도 있지만 잘 부탁드립니다. 여기 한 개씩이에요. 저 혼자 하니까 그냥 깨끗해. 렉 걸린다. 이게 바로 용암이 떨어져서 렉을 걸리는 거다. 약간 괜찮은 거예요. 저게 용암 떨어진다요. 왜 내가 다 무섭지? 아, 오지마. 여기 있으면 안 죽지 않을까? 응. 여기 있으면 안 죽을 것 같은데? 그냥 바로 용암이 떨어진단 말이야. 여기 있으면 되겠네, 그래. 어디가 좀 여기가 안 되겠다. 아, 나 이거 옛날에 했는데. 그 영상 삭제됐어. 괜찮아, 할수 있을 것 같아. 이게 꿀인데? 이게 꿀. 이거 같은데. 뭐야? 왜 나는 안 죽는데 쟤네가 불쌍해. 어떡해. 이거 근데 웬 강아지래? 이렇게 하면 내가 못 수 있겠다. 어, 분위기 별로 삐졌다. 그 다음 바로 다음 거까지인데. 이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여러분, 어떡해요. <laughs> 바로 죽었죠. 이제 이걸 해볼까요? 원래 이거 완전 걸리는데 이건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나 어떻게 하는 줄 알거든. 아! 이건 뭐지?
왜 야간 투시가 필요해? 시작 레버고. 우와, 렉 걸려. 아, 용암 내려오느라 렉 걸려요, 여러분. 휴대폰이 똥폰이라서 그래, 괜찮아. 우와, 렉은 이 세상에서 제일 싫은 것 같아. 와, 와. 야, 용암 떨어져. 빨리, 빨리, 빨리. 파밍, 파밍. 빨리 나무 캐고. 야, 탄다고. 다 죽기 전에 다 캐버려. 응. 연막이 어때? 내가 뭐, 내가 아, 여러분 이거 어떡해요? 이만큼 빨리 떨어질 줄 몰랐지. 처음에 렉 걸려서 느린 것 같아. 그지? 일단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해야 될 것 같아.
이렇게 빨리 떨어질 줄 몰랐죠. 사람들이 막 점핑하고 그런 줄 알았는데. 나무도 별로 없고 맛있다. 야, 나무를 많이 캤어야 되는데. 네, 그 생각을 못했다. 종합하고 그래야 되는 걸 좀 몰랐어. 나무 원목 한 개만 남겨놓자. 빼로 빼로 빼로. 일단 나무 있는 대로 다 놓고. 아, 야간 투시 다 끝나고. 뭐야? 탈출하는 거야? 탈출하는 것인가? 난 그냥 돌만 캐고 있는데 이게 뭔 일? 위험해. 어디서 낚으려고 이것들이. 어디서 용암을. 야, 이건 그냥 쓰레기야. 나가버려.